多治見の順に停車し、多治見からは各駅停車します。
어, 그러게.
어, 뭐야, 너무 많은데?
맞아. 근데 여기 주차장이 겁나 크다 그랬어.
타워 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맞아. 이거 해야 된다 그랬어. 이게 애기들?
지금 이거 안 하는, 안
어, 이게 애기들? 이게 아침 저건 것 같고. 어, 이걸로 눌러야 되나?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돈을 넣고 해야 되나? 오리지널 타월은 뭐야?
그냥 렌트하면 됩니다.
아, 이거 세트구나. 타월만 이거 세트고.
1,000원 넣고.
오, 우리가 1,500원 필요한 거잖아.
1,500원이요.
아니지. 1,800원 필요한 거지.
1,500원.
이거 두 개, 이거 하나니까. 어, 나온다, 나온다. 뭐야? <laughs> 됐다. 어, 됐다, 됐다. 이거랑 이거 두 개. 아, 금액이 어느 정도일까? 이거 하나에 10,000원 정도네. 얘 뭐야? 어. 자, 저 포레스트 빌라를 들어가려면 여기에 있는 이 키오스크, 그 안으로 들어오면 키오스크가 있는데 여기에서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 입구에서 말해서 500엔에 결제해야 됩니다. 오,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어, 여기.
요 역에서 아, 이렇게 생겼구나. 2번. 저 이제 온천 마치고 다시 오조네로 갔다가 나고야로 갑니다. 그래서 점심 먹으러 갔다가 나고야성 보고 숙소 들렀다가 하려고요. 약간 그 야간 버스 타면서 누적된 피로를 살짝 풀고 다시 나고야로 가보겠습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날씨가 좋으니까 뭘 찍어도 이쁘네 여기.
그러니까.
고라니야 여기 좀 봐줄래?
뭐야 이 사람.
잊고 있었는데 오늘 크리스마스였어.
메리 크리스마스.
진짜 이런 일루미네이션을 봐야지 느낌이 나네. 크리스마스 느낌이.
이 일루미네이션 성애자.
<laughs> 모든 일루미네이션을 다 보겠다 일본에 있는. 여기가 뭐 있나 보다. 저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게임 킹. 게임의 왕.
게임 킹조이, 게임 왕재밌음 이런 거 아니야?
네?
일본에서는 마지막 날 갑니다. 이제 저희는 가기 전에
가기 싫어요. 가기 싫어요.
싫지만 가야 됩니다. 스태미나를 위해서 장어덮밥을 하나 먹고 힘내서 일해야지.
지금 나고야인데 이제 오사카로 넘어가고 싶어요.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니까 기분 좋게 가야지.
아, 좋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아, 이 밑에는 간장이 없으니까 밑에 거를 이걸 뿌려서 먹나 보다.
헐.
음. 음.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맡기실 동안에 보조 배터리, 라이터, 전자담배, 우산 이어폰 없으실까요?
네.
손잡이가 맡기시기 전에 미리 깨져,
찢어져 있어서. 네.
네, 찢어져 있어서.
네네.
핸들 파손이라고 여기 책 됐고요. 그레이색에 두 번 사인해 주시.
네.
죄송한데요. 제가 여권을 호텔에다 두고 와서 호텔에서 전화가 왔는데 지금 갔다 오기에는 너무 시간이 늦을 것 같아서 우선은 이거 일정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이거 사진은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보안 검사장이 많이 막혀서 조금 일찍 가셔야 할 것
근데 이거는 안 되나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네네.
같습니다. 네, 5시 55분까지 18번 탑승으로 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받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아시아나는 어딜 가든 친절하네요. 일단 준용이가 수속 끝나는 걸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줄이 좀 기네. 약간 아슬아슬하게 도착해가지고 걱정했는데. 준용!
와, 이렇게 영어로 인사하는 건 처음인데, 혼자 여행인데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니까. 아이, 뭐 같이 여행한 거죠.
한국에서 봐요. 갈게요.
바이, 잘 가. 잘 가.
어떻게 가야 돼?
바이. <laughs> 오, 좋아, 좋아. <laughs> 가.
Fasten your seatbelt when the seatbelt sign is on.